여기 시내 가깝고 안동 시내가 10분 거리.
이래가지고 빨리빨리 안 되겠네.
여기서 영도 생겨가지고. 또 저희들도 여기에 일거리가 생겨요.
매듭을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남자분은 일하시고 여기는 1년이 딸려요. 하루에 이제 남자분들 여자분
저쪽 발 안 눌렀어.
안 눌렀어.
이거는 사실 돈은 안 돼.
잘못했어.
쉬운 게 아니네.
지금 배우는 사람.
<laughs>
그게 자동으로 착착 돼야 되는 게 기계처럼 발이 자동으로.
네.
저분은 1년에 배를 10필을 10필.
<laughs> 그게 이제 기술자라.
그렇지.
그래 안 끊기지.
돈으로 7천
네, 맞아요.
그렇지. 저거 안 누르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농사 짓고.
그러니까 그럼 실이 다시 가잖아요.
이게 교전하는 게 이제 이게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짜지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원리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밑으로 가고 다시
예, 실수를 해봐야 알아요.
어, 어.
올라오고 이렇게 이게 바뀌고 그게 짜지는 거지.
이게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젊은 분들은 일자리도 많아.
해야 얘가 이제
시내 가깝기 때문에. 시내 일하러 가도 남자분은 농촌 좀 딸이니까 하루도 놀 시간이 없어.
알겠어.
이거 잘 만들어졌네 그래도.
오, 진짜.
아, 이거 짜야지.
옛날 거는 여기에도 걸어가지고 이래. 그죠?
이거 짜도 벌지.
아, 그 다리.